전반전은 아르헨티나의 독무대였습니다. 메시는 전반 이십삼 분 디마리아가 얻어낸 페널티킥을 성공시켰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전반 삼십육 분 빠른 역습 기회에서 디마리아가 추가골을 터뜨립니다. 프랑스는 후반전에 반격합니다. 후반 삼십오 분 음바페가 페널티킥으로 한 골을 만회하고 이 분 뒤 오른발로 동점골을 터뜨리며 승부를 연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연장 후반 메시가 다시 한번 골을 터뜨리며 승부를 끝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음바페가 페널티킥으로 해트트릭을 완성하며 경기는 잔인한 승부차기로 돌입합니다. 프랑스는 두 명의 키커가 실축했지만 아르헨티나는 모든 키커가 성공시키며 사 대 이로 승리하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아르헨티나 팬들은 삼십육 년 만에 거둔 월드컵 우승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Siempre, lo demostró siempre. Solo le faltaba esto y también lo logró porque es el mejor.
It's a party. It's a party. We have football in our blood, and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Messi has the cup and he will bring it to Argentina.
아르헨티나의 우승은 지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브라질이 우승한 이후 남미팀이 거둔 이십 년 만의 우승입니다. 또 지난 이천십 년 월드컵 우승팀 스페인에 이어 대회 첫 경기에서 패한 뒤 정상에 오른 역대 두 번째 팀이 됐습니다. 메시는 자신의 마지막 월드컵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명실상부한 축구 전설이 됐습니다. 모드리치가 이끄는 크로아티아가 돌풍의 팀 모로코를 꺾고 카타르 월드컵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양팀 모두 화끈한 공격 축구를 선보였지만 과거 K리그 전남과 울산에서도 뛰었던 오르시치의 결승골로 크로아티아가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크로아티아 수도 자그레브는 마치 우승한 것처럼 기뻐했습니다.
Neopisivo, neopisivo. Znači kao da smo prvaci svijeta.
To je najbitnije, Gvardiol odradio sve kak treba, savršena utakmica, stvarno predobro, fenomenalno.
주장 모드리치에 대한 찬사도 이어졌습니다.
Utakmica je bila odlična, sam Modrić, on je igračina, najbolji igrač u svetu. Bolji kao Zidane, meni osobno, stvarno fenomenalan.
아프리카 아랍권 나라로는 처음으로 사 강에 오른 모로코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남겼습니다.
We can't feel anything other than proud, to be honest. Uh, before the World Cup, we didn't expect them to get to where they got. We were hopeful they got somewhere, but it was far beyond our biggest dreams that they would get this far. And, and, and I mean, I'm really thankful they
경기가 끝난 뒤 이어진 시상식에서 주장 모드리치는 환하게 웃으며 월드컵 무대 라스트 댄스를 장식했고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 페리시치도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와이티엔 김동훈입니다.
모로코를 꺾고 삼 위로 월드컵을 마감한 모드리치. 골든볼을 받고도 웃지 못했던 러시아 월드컵과 달리 환한 미소를 지으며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올해 서른일곱 살, 발롱도르까지 받은 크로아티아의 축구 영웅은 은퇴할 거란 예상과 달리 국가대표로 더 뛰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모드리치는 삼, 사 위전을 마친 뒤 내년에 열리는 유럽축구연맹 네이션스리그에 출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월드컵에서 금메달에 가까이 갔다면서 크로아티아가 이십 년에 한 번 나타나는 기적이 아닌 강국이라는 것을 증명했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주장 완장을 찬 모드리치는 이번 월드컵 일곱 경기 모두 선발로 나서 공수를 조율하며 맹활약했습니다. 내전으로 할아버지를 잃고 난민 생활을 했던 유년 시절의 아픔을 이겨내고 세계 최고 미드필더가 된 모드리치. 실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스타로 세계 축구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인구 사백만 명의 작은 나라 크로아티아를 축구 강국으로 우뚝 세운 중원사령관의 도전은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입니다. 와이티엔 이지은입니다.